예.
그렇게 여자친구가 반응을 했다라는 뜻은 너에 대한 애정이 그 또래 평균보다는 좀 높다라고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긍정적이라고 생각돼.
저도 그거에 대해 미묘합니다, 선생님, 이게.
음. 아니야, 근데 굉장히 긍정적인 경험을 좀 하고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지금 네가 여러 가지 지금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긍정적인 반응 혹은 부정적인 반응을 들어가면서 너 스스로도 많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했을 거야.
네,
그 과정이 너로 인해서 어떤 기준을 만들어 줬을 거고, 오히려 더 뚜렷하게 가고자 하는 이유가 만들어졌지 않았을까라고 싶어서 지금 그 생각, 지금 네가 갖고 있었던 생각, 뭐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네가 느꼈던 감정, 이런 것들은 그대로 자소서에 그냥 녹여내야 돼.
네. 아, 근데 제가 어쨌든 이제 육군부사관을 한번 지원을 해봤어요. 그래서,
음.
네,
음, 그래. 좋은 경험이야. 그리고 뭐 지금 여자친구하고도 뭐 관련 얘기를 또 많이 했을 테고, 그치? 그 과정에서 둘 사이의 애정도도 좀 변화가 있었을 거고, 지금 네 나이에 또 네 여자친구 나이도 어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생각을 하고 배려할 수 있다라는 게 오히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윤재가 나는 좀 더 그만큼 더 성장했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보기 좋다야.
네, 네.
아, 좋아, 좋아.
아,
야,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평범해진다라는 건 결국은 평균을 알아간다라는 개념이라고 난 보거든.
지금, 그렇죠.
그럼 평균을 안다라는 건 남들이 알고 있는 걸 나도 안다라는 뜻이고 그 안다라는 개념 안에 경험이 들어가야 남들이 해본 거 나도 경험을 해봐야 남들이 하는 말도 이해할 수 있고 남들이 하는 생각도 이해할 수 있는 거거든.
네, 네, 네.
그렇기 위해서 많은 경험이 필요한 거고 그 사람들의 경험치가 점점점 많아질수록 또 다양해질수록 평범해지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지.
그렇죠.
음.
그래서 그 경험을,
부사관 준비하는 케이스들 중에 20대 후반도 꽤 돼. 그러니까 뭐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
음,
나이 그런 거 연연할 필요 없고, 오히려 군대를 갔다 왔다라는 부분을 오히려 어떻게 네가 표현을 하느냐. 지금 네가 겪어가는 과정 안에서 갔다 온 너의 마음을 또 어떻게 연결, 그러니까 그런 걸 연습해야지. 지금 여기도 같은 입장이잖아, 너하고.
네,
똑같이 부사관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면접을 갔다 그러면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났을 때 어떻게 얘기를 할 것이냐. 뭐 이런 주제 가지고 또 다양하게 이야기도 해보고, 관련된 공부도 해보고. 너도 궁금하지? 왜 부사관 다시 가려고 하는지.
그러게요.
군대를 갔다 왔는데도 부사관 다시 가려는 이유, 얘가 이해가 될 수 있게끔 딱 한마디로 얘기를 해봐. 그 이유.
그런 거죠.
비행기 정비, 특히 전투기 정비를 한다라는 개념에서 전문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예, 배우는 과정을 겪는다면 몇 년을 투자해야 될까라고 생각해.
어,
그럼 너는 딱 비행기 정비를 하고 싶어서 공군을 들어가는 거고, 들어가면 최소 10년 이상 근무하겠다라는 각오를 갖고 있는 거다 이거지.
예. 네네. 아니, 그 정도는 해야지 이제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을까요, 이제?
그래서 한 10년 정도는 해야 전문가라고 인정을 받고 싶다? 오케이, 거기까지 좋아. 근데 그게 왜 공군이어야 하냐 이거지. 민간 항공사는 아닌가? 지금 이제 항공산업도 좀 더 조금씩 다시 정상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공군을 다시, 그것도 군대를 갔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공군을 선택한 이유는 뭐냐 이거지.
네.
그건 답변이 좀 안 맞아. 굳이 민간 항공사로 가도 되는데, 남들은 다 민간 항공사에 가려고 하는데, 한번 갔다 와서 알고 있는 그 군대를, 뭐 공군이 아니어도 상관없다. 너 지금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굳이 다시 군대를 이용해서 비행기 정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한 이유를 납득이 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나 정도 경험이고 군대도 갔다 왔고 가산점 받고 이 정도 자격증 있고 그러면 다른 애들보다 내가 들어가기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지원하는 거가 아닐까라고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죠. 네.
그러면 약간은 이기적인 생각이 있는 거고,
네.
거기에 뭐 군대가 아니어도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공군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군대를 갔다 왔고 이런저런 논리적인 판단 혹은 계산에 의해서 나한테 다시 올려놓은 애와 어쩔 수 없이 절박하기는 하나 어차피 할 거라면 난 이거 할래, 내가 좋아하는 거 할래 라고 도전하는 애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 난 얘 선택하지. 그러니까 그 말이 지금 비행기를 만지고 싶은 열정은 욕구는 있는데 민간 항공사는 감히 들어가지 못할 것 같으니 군대를 도전한다, 이 생각 아니냐 이거야, 냉정하게.
음, 음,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자, 그런 생각이 네 기저에 있기 때문에 부사관이 힘든 거야, 너. 야, 그럼 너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이 되겠니? 쟤가 저기도 안 되니까 그냥 꽁 대신 닭으로 여기 지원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 널 뽑아? 그런 생각으로 나한테 들어오는 애가 과연 이 조직에서 제대로 적응하면서 정말 열심히 할까? 의구심이 들어.
음,
오히려 그런 생각이 예측이 되기 때문에 아까 같은 그런 질문을 내가 한 거거든.
근데 그게 이런 질문을 내가 굳이 너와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대놓고 노골적인 질문을 했지만 이 정도까지 질문 안 하고 아까 얘기했던 굳이 왜 공군인가요? 혹은 왜 다시 군대를 들어오려고 하나요? 이 질문에 네가 확실하고 뚜렷한 답변을 하지 못하면 그건 지금 말한 네 뜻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이 필요한 거야. 반드시 너한테 그 질문을 할 거란 얘기지. 근데 뚜렷한 답이 없으면 지금 내가 예측했듯이 결국은 너도 인정하듯이 이게 결론이라는 거 면접관도 알아. 그러면 안 뽑아 널.
그렇겠죠.
들어와서 수동적으로 적응할 게 뻔하거든. 그래서 네가 부대가 그러니까 군대가 아니더라도, 응? 공군이든 뭐든 아무튼 군이 아니더라도 네가 군을 지원하는 이유가 그 약한 나약함에서 나오면 안 돼. 그럼 꽁 대신 닭이라는 심리 여기가 아니라 나는 꼭 군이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심지어 항공사에 붙어놓고도 난 안 갔다. 항공사도 지원을 해보고 다른 군도 지원을 해보고 다른 기업도 지원을 해보고 그래서 합격을 해놓은 상태에서 아, 내가 다른 데도 먹히는구나. 내가 그렇게 못난 놈이 아니네? 이런 경험들이 결국은 평균적인 자존감 내지는 자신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그걸 가진 상태에서 지원을 해야 넌 어드밴티지가 되는 거야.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군대에 대해서 계속 그렇게 나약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 오히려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을 채용할 이유가 없는 거야. 갔다 왔건 안 갔다 왔건 별 차이가 없거든. 심지어 너는 힘들게 군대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별 반응이 없어. 그러니까 네가 평균이 됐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치? 군대를 처음 들어가는 아이들의 평균이 됐어. 왜? 그전에는 그 평균도 안 됐거든. 군대를 갔다 옴으로 인해서 군대를 들어가는 애들 중에서는 평균이 됐어. 그건 오케이, 좋은데 그 평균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야. 군대에 갔다 온 게 평균 이상이어야지. 요즘 기업의 트렌드가 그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준비해서 도전하고 경험 쌓고 그래서 평균을 알아가라고. 그러면 나중엔 공군하고 대한항공하고 둘 다 붙어놓고 고민할 수 있어. 오히려 공군하고 대한항공하고 또 다른 대기업, 뭐 아니면 중소기업에도 좋아. 요즘은 대기업보다 중소기업 혹은 뭐 스타트업 이쪽을 선호하는 기업 분위기도 많아. 요즘 니네 세대에서는 대기업들이 너무 고루하다. 뭐 오래 근무하지도 못하는데 뭐 이런 이런 장점이 있다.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 너희 그러니까 취준생들의 취업 트렌드도 바뀌고 있는 게 너무 뚜렷하게 보여. 그럼 거꾸로 같은 값에 나이가 적으면 어우, 오히려 걔를 뽑지?
그 같은 값에 나이가 적으려면 얼마나 노력을 해야 할까?
그렇죠.
근데 같은 값에 나이가 많은 경우는 흔해. 쉽게 만들어지기도 해. 노력을 안 하면 그렇게 금방 된다고. 그래서 평균이라도 되라고 얘기하는 거고, 넌 지금 평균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심지어 특정 측면으로 볼 땐 네 나이대 평균으로 볼 때 특정 측면은 평균 이상이야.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너의 장점을 빨리 들여다보고 그걸 강화시키고 단점은 체계적으로 좀 보완을 하는 과정을 계속 몇 년이라도 좀 이어간다면 충분히 평균 이상 갈 수 있어. 난 완벽하지 않다 인정하고 그래서 꾸준히 공부한다. 다만 다 공부할 수는 없으니 어떤 걸 공부할까? 그걸 우선순위로 정해서 내 나름대로의 영역을 만들면 돼. 그걸 갖고 남하고 비교할 필요는 없는 거야. 그런 환경에서 너도 크면서 계속 그게 몸에 배이고 습성이 됐기 때문에 너 스스로도 남과 또 비교를 하는 이런 지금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게 나중에 네가 결혼해서 아이한테 또 비교할 수 있어. 야 임마, 딴 놈들은 저러는데 왜 넌 못해? 이럴 수 있다고.
저, 저희 아버지 같네요.
네가 똑같아. 노력 안 하면 똑같이 된다 그랬잖아. 근데 왜 아버지 얘기가 전혀 없어 이게? 아버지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laughs> 전혀 없어. 어머니는 뭘 좋아하고 이렇게 다 얘기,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어머니 얘기, 누나, 뭐 외할아버지 뭐 나오는데 아버지는 얘기가 아예 없어. 이게 의도적으로 숨기지 않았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이렇게 없다라는 뜻은 아버지와 교류가 없었구나라는 게 대놓고 티나는 거지 지금 여기에.
교육 없었어요. 생각나는 게 없고, 약간 무관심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도 써. 그거 너한테는 단점이잖아. 내가 그랬잖아. 너한테 단점이라고.
네, 네,
그거 알아야 돼. 그래서 노력해야 된다 그랬지.
네,
쓰라고요. 다. 뭐 어색한 표현이고 뭐 줄여야 될 거 이런 거 있긴 한데 이건 나중에 줄일 테니까 일단은 내가 동그라미 쳐놓은 거 요게 핵심 키워드라 요것들은 좋아. 요것들은 꼭 살리고 아버지 얘기를 써.
네. 약간 과거에는 이랬는데, 최근에는 막 만나려고 한다. 약간 이런 것도 적어요.
뭐 그런 것도 쓰고 뭐 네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에 대한 생각, 네가 아버지한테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이런 거 그런 것도 생각해서 써.
음, 네.
그게 네가 살아온 환경이고 지금 현재 네 모습이야. 냉정하게 써야지. 얘가 나를 좀 일찍 만났으면, 너처럼 좀 일찍 만났으면 얘한테도 내가 해병대 가는 소리 했을 것 같아. <laughs> 어? 야, 놀라운데? 아니, 내가 그 얘기를 해주려고 그랬어, 너한테. 네 여자친구 음영 못해. 못할 확률이 높고, 된다 하더라도 거기 오래 못 적응해. 걔한테 안 맞아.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걸 찾아야 하고, 본인이 더 하고 싶은 거에 가야 되는데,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안 되니까 결국은, 아, 남들이, 어른들이 말하는 이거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지금 억지로 준비하는 거야. 그 티가 너무 많이 나는 거지.
네, 맞아요.
근데 아직 그런 걸 못 찾았어.
네.
빨리 찾아야 되는 게 그게 우선이야.
지금,
근데 더 늦기 전에 나이가 더 들어서 아 그때 이거라도 해볼 걸 이런 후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너도 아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한다며.
네.
똑같아. 네 여자친구도 찾아야 돼. 빨리 찾아서 좀 더 몰입해서 좀 어찌 보면 어떤 거라도 어떤 거 하나라도 한 끝장을 한번 봐봐야 돼. 그래야 자신감도 생겨.
저도 선생님,
이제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자소서를 쓰고 기업도 찾고 공군도 지원하고 동시에 하는 거야.
네, 네, 네.
어? 그래서 네가 많이 알면 알수록 자신감도 생기는 거고 나중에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게 그런 조건을 만들어야 돼. 뭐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하나 붙었으면 무조건 그냥 끌려가는 것처럼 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
네가 못난 놈이 아니야. 누군가의 눈에는 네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고 잘난 놈일 수도 있어. 네 시선으로 너를 평가하지 말란 얘기야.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나약한 생각을 갖고 있어서 더 못난 놈이 될 수도 있어. 넌 시간이 많다 그랬잖아. 어?
네.
그 시간, 내 시간을 당신한테 주겠습니다라고 말해봐. 그 시간 내가 알차게 쓸게. 그리고 뭐 나랑 계약하자. 이러고 사인 받을 수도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